보궐선거와 지방선거 대선을 앞두고 대통령의 측근 중에 측근을 앉힌 것은 결국은 그런 과정에서 내 편 챙기기, 내 사람 챙기기 할 거 아니냐.
장관도 포함해서 국가공무원의 선거 중립 의무나 또 선거를 관여했을 때 강한 처벌 조항이 있습니다.
한 팀의 선수로 뛰는 사람 이 심판시킨 거 이 공정한 게임 되겠나 이렇게 의혹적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행안부 장관 재임 중에 당적을 버릴 용의가 없습니까? 문재인 정부 출범하고 나서 행안부 장관이 세 사람이 임명이 됐는데요. 그 세 사람 모두 다 정치인 출신이고 더불어민주당 현직 국회의원을 임명했습니다. 과거에 한 사람 정도는 현직 국회의원이 여당에 있었지만은 이렇게 세 사람을 내리 여당의 현직 국회의원을 임명한 것은 없었습니다. 매우 이례적인 내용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내년에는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있고 내후년에는 대선과 지선이 있죠. 특히 행안부 장관은 선거관리, 정부 조직관리, 자치관리, 경찰권 감독, 지방선거를 관장하는 아주 엄정한 정치적 중립이 요구되는 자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 중에 측근으로 알려진 후보자를 이 시기에 행안부 장관으로 앉힌 것은, 내정한 것은 여당에 대한 정치적 편향적 선거관리나 공직사회관리, 편향적 지방행정관리에 의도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많은 국민들의 의혹이 있습니다. 지금 본인께서는 계속 선관위 이 공직자로서 중립을 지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후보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신 게 앞으로 선거 중립 또 공정성을 확보하고 담보하기 위한 노력을 잘 하라는 뜻으로 첫째는 듣고요. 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제로 선거 관리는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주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 조직법에 보면 행안부 장관이 선거관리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행안부 차원에서는
제가 후보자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지금 이 정부 들어와가지고 울산시장 선거 개입 문제라든지 오늘 오전에 그 후보자 검증 과정에서 일어난 해마루 그 법무법인의 수임 문제라든지 민정수석 재임 중에 사면 문제라든지 이 관계없다고 후보자께서 말씀하시지만 이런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볼 때 이 누가 봐도 이런 부분들은 다 특혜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 내 사람 먼저고 내 사람 챙기고 내 편 챙기기 아니냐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행안부 장관으로 이 시기에 보궐선거와 지방선거 대선을 앞두고 대통령의 측근 중에 측근을 앉힌 것은 결국은 그런 과정에서 내 편 챙기기, 내 사람 챙기기 할 거 아니냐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장관도 포함해서 국가공무원의 선거 중립 의무나 또 선거를 관여했을 때 강한 처벌 조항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도 예외가 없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아니, 법령이 없어서 이때까지 우리 저 선거 중립 문제가 대두된 건 아니잖아요. 공직자 선거 개입 지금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고 또 밖에서 볼 때는 지금까지 민주당 대표 선수로 뛰던 우리 후보자를 엄정하게 심판을 맡아야 될 행안부 장관 자리에 앉힌 거, 이거 어느 날 한 팀의 선수로 뛰는 사람 이 심판시킨 거 이 공정한 게임 되겠나 이렇게 의혹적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후보자님께 한 가지 제의를 하겠습니다. 그 후보자님께서 계속 정치적 중립 지키겠다, 공직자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된다 이런 말씀만 하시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시기를 바라는 뜻에서 지금 국회의장은 의장 재임 중에 당적을 버립니다. 후보자님도 행안부 장관 재임 중에 당적을 버릴 용의가 없습니까?
저는
당적을 내려놓을 의지가 없는지.
예,
그걸 내려놓으면 저희들이 그 후보자님의 말을 신용을 할 수가 있죠.
이제 앞부분 먼저 하나 말씀드리면 실제로 현역 의원이 13분 정도가 행안부 장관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선거 과정에서 행안부 장관을 한 4분의 의원분들도 있고요. 직전에 두 분 역시 선거가 있었지만
아니, 제가 그 이야기를 묻는 게 아니고 후보자님께서 그 당적을
예, 아니 그러니까 일단 말씀드리고 뒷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이렇게 의심과 의혹을 하기에는 실제로 지금까지 관여하거나 또는 공정성을 훼손한 예가 별로 없었다라는 걸 첫 번째 말씀드리고,
아니죠. 오전에 우리 동료 의원이 질의한 해마루의 수임 건수라든지 또 특별 사면에 그 관련된 약 40여 명의 로펌에 그 소속된 사람들이 사면을 받은 부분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부분을 볼 때 사실 신뢰하기 어려운 거죠.
저는 만약에 그때 사면이나 그렇게 관여,
그 당적을 내려놓을 용의는 없으신 거죠.
예,
그렇게 이해되겠어요?
이제 그 이유는 현역 의원이 국무위원으로 가는 것도 실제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입법,
아, 현역 의원으로 가는데 한 당의 현역 의원으로 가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예, 뭐 더 좋은 것은 여러 당이 가는 건 좋겠지만 아무튼 지금 당장은 탈당을 할 의사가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면 중립의 의지가 없다고 저는 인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저 후보자는 2018, 2019, 2020년 매년 법무장관 후보로 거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보자 본인도 역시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 법무부 장관직 마다하지 않겠다고 입장을 밝혔죠. 근데 갑자기 행정안전부 장관으로 이렇게 내정된 것에 대해서 아주 이해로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이거 내정 발표가 되거나 내정에 통보가 왔을 때 본인이 사양을 한 적은 있습니까?
뭐 인사권 관련해서 제가 이야기하는 건 적절하지 않고요. 말씀드린 대로 제가 어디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인사권자의 뜻에 따라서 계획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내가 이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고 내가 이 분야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나는 사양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느냐고.
처음에 제가 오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행안부에서 다 모든 분야를 할수는 못하겠지만 지방자치나 지방분권에 대해서는 제가 의정생활하면서 굉장히 하고 싶었던 분야고 또 해야 되는 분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다른 거 역시 전반적으로 제 능력이 부족하다면 다 문제가 되겠지만 행안부 일이 법무부보다 낫다라고는
후보자님, 제가 받아본 9일 날 우리 의원들에게 도착한 인사청문 요청 사유를 보면은 이게 행안부 장관 요청 사유인지 법무부 장관 청문 요청인지 잘 모를 정도예요. 내용을 보면 2004년부터 민정비서관, 수석비서관 근무하면서 검찰, 경찰, 권력기관 개혁, 그리고 양형제도 개선 등 주요 사법개혁 과제를 적극 추진했다. 이렇게 청문 요청 사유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행정안전부 장관의 청문 요청이 아니고 법무부 장관의 청문 요청서와 같다는 거죠. 그리고 후보자께서 행정안전부 관련 근무 경력이라든지 소관상임위 활동이 없는 상태에서 저는 후보자님의 개인 능력을 폄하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행정안전부 장관으로서는 적임자가 아니다. 보기 어렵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제가 몇 차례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행안부 일을 해왔고요. 특히 제가 입법 발의를 해서 성과로 나타난 행안부 내지 지방재정, 지방자치에 관련 건도 여러 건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박완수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선거나 이런 것이 있을 때는 정확하게 객관적이고 중립적이어야 되는 위치인 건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또 맹세하시고요.
예.
예. 또 그런 모습을 실천 속에서도 보여주셔야 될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